Hello everyone. Hello, hi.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Thank you. Happy together. 꿀대. Good choice. 이거 봐, 애기가 됐어. 이게 너무너무 재밌죠? 스노우 카메라라고. 그런데 지금 아침에도 내가 옷도 잠옷을 입고 지금 <laughs> 일어나자마자 세 시에 일어났어. 그래서 아휴, 정말 늙지도 않고 이렇게 애기로 영원히 우리가 어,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우리 저 어릴 때부터 영적인 이거 내가 소통이 다 되다 보니까 보이고 뭐, 음, 정말 설악산 갔는데 선녀들이 그 선, 정말 그 어, 거기가 어디지? 비선대라고 있거든? 거기서 막걸리, 옥수수 막걸리 먹어봤어? 그거 정말 맛있어. 거기서 이제 옥수수 막걸리랑 감자전에 하, 먹으면서 야, 정말 거기서 선녀들이 목욕하러 내려오더라니까. 오르락 내려락 다 봤어. 엄청 음, 영적인 존재들 카메라에도 막 찍히고 저거들이 막 터치하고 이래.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찬양대 목사님, 음, 그 뭐라 그러라고 거기를 뭐 저기라 그러거든. 하여튼 그런 게 있어. 거기를 정말 예배를 드리는데 하늘에서 천사들이 막 내려와 내려와서 막 가지고 올라가는 거야. 다 웃기지. 교회 가서 우리가 다 경건하게 예배 드리잖아. 그래서 회개하고 성당 가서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양심이 있어가지고 찔리잖아. 마음이 안 편해. 내가 만날 내가 도둑질하고 너를 상처 주고 하여튼. 하, 내가 보니까 환자야. 환자야. 나도 로스, 심신쇠약, 심신, 어, 심신상실, 심신쇠약, 어, 금치산자는 뭐지? 하여튼 뭐 보험회사 내가 삼성화재, 어, 아이씨였거든. 리스크 컨설턴트라고. 그리고 삼성화재 금융 통합금융 컨설턴트라 그래요. 그래요. 어, 어, 그래 가서 정신도 없는데 내가 그 와중에 공부해가지고 시험을 치는데 내가 하는 게 아니더라. 나 맨날 졸아. 머리를 많이 지금 많이 놀려, 너무 많이 놀려, 뭘 충격받고 너무너무 심신이 그리고 마음이 이게 되게 심약해진 대인공포증, 폐소공포증, 뭐 하여튼 별게 다 트라우마, 외상후 스트레스, 뭐
네.
이 세상을 내가 살아오면서 계속 우리 너무너무 내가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약자야. 우리가 여자잖아. 여자는 어, 돌봄을 받아야 돼. 여자는 약하나 강, 약하나 엄마는 강하다 그랬지만, 근데 엄마도 여자고 할머니도 여자더라고. 다 우리가 그런 것 같아도 남자 아빠들은 항상 여자의 눈을 떼지 말고 여자를 함께하고 어, 지켜주고 보여주고, 여자는 또 아이들을 돌보잖아. 그처럼 서로서로 스스로 돌보면 되는, 하늘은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랬지. 그처럼 하늘이나 땅이나 천지인이 하나라 그랬거든. 지금 하나 된 시간이야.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우리도 해피투게더 하자고 하는 건 주님 이제 조금 말 순종하고 귀도 열리고 눈도 열리고, 응. 그 전에 열리고 들어도 봐도 들어도 우리가 긴가민가 응, 살았지. 응. 하, 애들은 호기심 천국이야. 그래서 애들 항상 눈을 떼면 안 되잖아. 우리 만인이 기도하는 주님 댁, 완전 기도원이요. 주님 댁이라. 당신은 주님이십니까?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아, 나는 새벽 세 시부터 이렇게 일어나서 떠들고 있는데 유튜브 하는 홍보대사다, 홍보대사입니다. 나는 그래서 음, 일곱 가지 감투가 일곱, 일곱 가지 아니야. 수, 직업도 수십 가지가 넘어. 지금 그래서 뭐 공부하고 뭐 가보고 와서 막 다 해봐서 해보고 싶은 거 가보고 싶은 거. <gasps> 청춘 때 다 지금 사십.